청양고추, 이제 빠르게 찬물에 이렇게 담궈줍니다. 다시 시금치 무칠 때는 마늘 안 넣는데 오늘은 김밥 싸는 거라서 마늘 넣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할매입니다. 오늘은 요즘 접어먹는 김밥이 아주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접어먹는 김밥을 한번 싸보겠습니다. 재료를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계란말이하고 스팸 굽고요. 여기 시금치나물 무치고 우엉 볶은 거 하고요. 이건 우엉 잎이 장아찌예요. 우엉 잎으로 장아찌 담았습니다. 단무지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딱 이쪽 저쪽 중앙에 딱 중앙까지 이렇게 딱 잘랐습니다. 이거는 매실청 담고 나온 매실이에요. 매실을 여기 새콤달콤 해가지고 김밥 사는데 좀 넣으면 맛있거든요. 좀 넣겠습니다. 깨소금 2큰술 정도 넣고요. 참기름도 한 2큰술 정도 넣고요. 양에 따라서 적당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금을 넣겠습니다. 한 티스푼 반 정도. 네, 여러분 오늘은 접어먹는 김밥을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막 자꾸 풀어지고 마음같이 잘 안되네요. 동그랗게 사는 게 가장 쉽습니다, 여러분. 근데 맛은 이게 접어먹는 김밥이 맛이 좋으네요. 밥은 조금 들어가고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